오늘은 찔레나무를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마침 야산에 터닦기 공사 현장에 찔레나무가 이 곧 파여 나갈 것 같은데 이 좀 채취를 하겠습니다. 이 찔레나무가 약성도 아주 뛰어나고 어, 좋은 한약재입니다. 근데 이제 뿌리 또 찔레나무 열매 모두 약재로 쓰이는데 약효가 뿌리 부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딱 찔레나무가 가시가 가시가 많다. 저 꽁 봐라, 꽁. 꽁이. 저 꽁이 한 마리 있네. 꽁님이 쉬고 있는데 우리가 찔레나무 채취한다고 고온이 쉬는 꽁을 방해했나 뭐야. 아, 마침 찔레나무가 채취하기 쉽게 이게 딱 되어 있네. 안 그러고 이게 밑에서부터 파 내려려면 땅을 많이 파야 되는데, 네, 이게 찔레나무 같습니다.
엄청, 어, 이게 찔레나무네요, 그죠? 음,
근데 생자리에서 찔레나무를 채취하려면 상당히 어려운데 지금 포크레인이 와서 한번 이렇게 파놓은 것 같아요.
음.
예.
아, 밑에를 아주 다행스럽게 이렇게 파서 채취하기가 좀 쉽겠다, 그죠?
예. 조금만 피, 채, 어, 조금만 파면 찔레나무 뿌리를 어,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야, 찔레나무가 뿌리가 많이 들어갔네, 깊이.
뿌리가 되게 안에 박혀 있어갖고 채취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네요.
아, 이게 이 꽃갱이가 작아서
음,
이게 좀 깽이를 좀 큰 걸 가지고 와야 되겠다, 못해라.
<laughs> 엄청 힘든 숨소리가 막 나네. 어, 뿌리가 좋네요.
뿌리 나옵니다.
어,
찔레나무 뿌리 좋다.
이렇게, 어.
예, 이게 찔레나무 뿌리입니다.
아,
아따, 대다.
찔레나무 뿌리를 캐와서 어, 이제 다듬고 있습니다.
음,
어, 작두를 가지고 잘게 잘라서 이제 말려서 그렇게 차로 활용할 겁니다. 학교 마치고, 초등학교 때 이제 학교 마치고, 그때는 뭐 이제 군것질, 군것질거리도 많이 없고 이럴 때는 산길 올라가다가 봄철에 찔레순이 막 이렇게 탐스럽게 올라오면 그거를 꺾어서 이렇게 먹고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다 약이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됐던 것이죠.
음. 찔레나무는 어디에 좋습니까?
예, 찔레나무는 이제 예, 한방에서 찔레나무 열매를 영실이라고 해서 어, 주요한 약재로 이제 쓰는데, 찔레나무 열매나 뿌리 등에는 아주 주요한 성분이 많이 이제 함유되어 있어요.
아, 음,
특히 라이코펜과 알파카로틴 이런 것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항산화, 항염증 그런 작용을 합니다.
음, 아,
그래서 이 찔레나무 뿌리를 달여 먹고 뭐 이게 협, 척추 협착증을 고친 사례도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어, 피부염, 피부에 나 있는 종기 이런 거에도 어, 약성이 이렇게 좋고, 또 변에서 피가 나오는 이런 경우에도 이 찔레나무 뿌리가 효능이 있다고 그렇게 이제 나와 있어요.
음, 어, 아,
예, 이 찔레나무 뿌리는 독성이 없기 때문에 어, 집에서 안심하고 달여서 물처럼 먹어도 괜찮습니다.
음, 네.
특히 이제 당뇨에도 좋은 효능이 있어요.
아, 음,
이게 이제 당뇨가 심한 분들은 발가락이 이렇게 막 썩어 들어가고 하는데, 예,
아, 항염증 성분이 있다고 해서 아마 당뇨에도 좋은 것 같네요.
예, 그게 이제, 어, 악성 종기 또는 이제 살이 썩어 들어가는 이런 부분들에 이 찔레나무 효능이 있다고 해요.
음,
특히 이제 찔레나무에서 나는 상황버섯을 아주 귀한 약재로 이제, 예, 쳐줍니다.
어, 그러면 찔, 찔레나무 뿌리는,
찔레나무 먹어봤어요? 찔레, 찔, 찔레순?
네, 찔레순 어릴 때 친구들하고 이제 시골에서 외할머니 댁에 친구들하고 길에 지나다니면서 꺾어서 많이 먹어본 기억이 있습니다. 부드럽고.
맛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예, 찔레나무 순은 봄철에 이제 찔레나무 순이 올라오면, 어, 부드러운 찔레순을 따서 나물로, 예, 껍질 안 벗기죠.
껍질을 벗겨서. 찔레나무 껍질 안 벗겼습니까?
아니, 그, 그거는 탐스러운 순이고, 그냥 나무에 있는 부드, 예, 부드러운 순을, 어, 채취를 해서 그거를 나물로 무쳐 먹어도 맛있어요.
어, 갓 나온 거는 안 벗기고. 음, 음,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음식이지만 좋은 약이죠.
네.
보약이죠.
자, 그러면 찔레나무 뿌리도 자연 건조시킵니까?
예, 찔레나무 뿌리도 이 나무 줄기니까, 나무 줄기가 유사하니까 이 찔레나무 뿌리도 한 십오 일에서 뭐 한 이십 일 정도 일단 상온에서 말리겠습니다.
네. 음, 네.
이제 바짝 마르면 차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번에 손질해서 실온에서 말려둔, 아, 찔레나무 뿌리가 이제 다 말랐습니다. 이제 달여서 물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어, 찔레나무 뿌리하고 대추 한 열 알 정도 하고 계피, 계피를 조금 넣을 겁니다. 이, 이 원래 나무 뿌리는 뭔가 좀, 어, 약간의 흙냄새와 또 이 나무 냄새가 나기 때문에 약간 상, 약간 상큼한 어떤 맛을 위해서 계피를 조금 넣습니다. 이 많이 넣으면 또 계피향이 진해서, 어, 조금 거부 반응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제 대추를 넣고 찔레나무 뿌리와 계피를 넣겠습니다. 찔레나무 뿌리, 대추, 계피를 넣고 이제 달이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렇게 달여서 매일 물처럼 마시면 되나요?
에, 아니요, 저는 한 가지 차를 매일 마시지는 않습니다. 매일 다른 차를 돌아가면서 이렇게 마십니다.
음, 그러면, 아, 이렇게 하면 몸에 좋은 다양한 차를 마실 수 있겠네요.
네, 이제 한 가지 차를 마시는 것보다 몸에 좋은 다양한 차를, 예, 돌아가면서 마시는 게, 예, 저는 이제 좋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이제 물 대신 마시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충분히 달여진 것 같습니다. 어, 찔레나무 뿌리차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삼, 사십 분 달였는데 잘 우려난 것 같습니다. 이제 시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마셔볼까요?
찔레나무 뿌리 맛이 원래 좀 살짝 떫은 맛이 있는데 이 대추의 단맛과 또 계피의 어떤 시원한 맛이 좀 차를 순화시킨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계피향이 싹 나면서 약간 달지 않는 수정과 같은 맛이 나서 굉장히 좀 맛이 좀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 넘김도 좋고 해서 물처럼 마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예, 이제 이 찔레나무 뿌리가 여러 가지 이제 효능이 있기 때문에 어, 일주일에 하루 정도 또는 뭐, 뭐 십 일에 하루 정도 이렇게 이제 차 마시는 패턴을 가지고 마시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